안녕하세요, 뜨락식물입니다. 아, 오늘 아침에는 아침 일찍 어, 우리 집 주변 주변에 정원들과 지금 또 작업하고 있는 어, 모습들을 어, 영상에 한번 담아보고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앞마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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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마당이 연마당이죠. 연마당, 연마당 정원입니다. 어, 아시다시피 <laughs> 우리 구독자님들 또 어, 꽃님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여기는 바베큐장이고 <laughs> 아, 여기는 우리 강아지들 있는 데고, 여기 아, 앞마당, 바로 앞마당이 아니고 옆마당이죠. 옆마당, 옆마당에 <laughs> 딸리야, 딸리야 아직까지 이렇게 음, 이제 질락을 합니다. 이제 이제는 질려고 이렇게 아침에 일찍 어, 모두 식사하시고 설거지하고 지금 아침 일곱 시 조금 넘었는데 이제 어, 들판으로 이제 출근하려고 어, 들판으로 이제 출근하려고 이제 어, 나오는 도중에 아침 햇살이 너무 이쁘고 새도 울고 또 어, 새싹들도 너무너무 아름다워 가지고 어, 지금 출근길에, 들판 출근길에 어, 영상을 또 들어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<laughs> 우리 집 주변을 어, 새도 울고 꽃도 있고, 요 며칠 전에 다 올렸던 녀석들, 세이지, 낯달맞이, 우리 강아지, 밑에 감나무들, 사과나무, 사과, 대추. 여기는 어, 여기야말로 앞마당입니다. 여기 앞마당. 요 앞마당인데 요, 요, 요는 옆마당. <laughs> 옆, 옆, 옆마당. 요는 앞마당. 앞마당에 여기 어, 국화, 겨울에, 저 가을에 국화 볼라고 국화밭을 만들었던 곳인데, 올 지난 겨울에 어, 월동을 못 해가지고 요 가운데는 다 죽었습니다. 죽어가지고 어, 가운데 비워놓으면 안 되니까 어, 제가 있는 씨앗을 어, 상추랑 시금치랑 뿌렸습니다. 막 뿌려놨더니 다 올라가지고 이렇게 지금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가운데는 음, 오이 세 포기, 가지 두 포기 뭐 심었는데, 요 상추랑 어, 시금치 예쁘게 올라오는데 얘네들은 못 먹습니다. 못 먹고 관상용입니다. 왜냐, 우리 집에 얘가 어, 아시다시피 강아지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, 강아지 털, 강아지 털 혹시나 얘 날리면 어, 안 되기 때문에 못 먹습니다. 어, 못 먹기 때문에. 여기는 고추, 고추 심었습니다. 고추 며칠 전에 고령장 가가지고 음, 어, 집에 먹을 거, 어, 여기 성주군에는 어, 주업이 참외다, 참외 농사다 보니까 어, 고추 농사는 짓는 집이 잘 없습니다. 그런데 이 동네 몇몇 어르신들, 할머니들 어, 소일거리로 그 농사를, 고추 농사 참외 안 하시면, 안 하시는 분들이 어, 고추 농사를 지으신 분들 계시기 때문에 가을에 양님은 어, 김장 양님은 고추를 사갖고 마을에서 농사 짓는 거 사가지고 어, 하는데, 풋고추는 어, 먹기 위해서 심습니다. 어, 항상 풋고추는 심는데 요 오번에 내가 사십일 포기 어, 심었습니다. 아래 고령장 갔을 때 어, 청양 열다섯 개, 우리 따, 공주가 좋아하는 아삭이 두 포기, 나머지는 사장님 고추 비싸도 좋으니까 고추 풋고추 진짜 맛있는 거 주세요 하니까 <laughs> 주, 주신다고 주셨는데 어, 나중에 맛을 봐야 알겠고, 어, 거기서 또 사장님 인심 좋게, 시골장이 그렇습니다. 인심 좋게 또 세 포기를 덤으로 더 주셔가지고 사십일 포기 심었습니다. 우리 신랑 보고 막 트럭 다 몰고 온나 걔가 막 노타리 쳐가지고 음, 갑자기 막 어, 어, 시장 가자 하면서 막 고추 어, 사가 와가지고 이렇게 또 이러면은 올여름 내내 고추 이제 풋고추 먹는 거는 걱정이 없을 것 같고, 그러고 또 사 먹는 것도 좋지만은 어, 전문적으로 농사 하시는 분들은 요즘은 정말 약 안 친다 해도 안 칠 수가 없습니다. 안 치면 농사가 안 됩니다. 안 되는데 뭐 환경이 오염돼서 그런 건지 어쩐지는 모르지만은 막 우리 여도 어, 한 두 번 칩니다. 두 번. 안, 전혀 안 치면은 먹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가 어, 고추 한 약 두 번 정도 치는데 먹기 되기까지 어, 그래도 그나마 어, 건강한 음, 야채로 어, 먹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쪽은요, 가죽나무. 가죽이 어, 가죽은 안 부지런하면은 정말 못 따 먹습니다. 어, 며칠 안 가면 쑥쑥쑥쑥 다 새가지고 못 먹고, 나무도 저렇게 맨날 막 오에 자르는데도 막 잘라내는데도 얼마나 키가 큰지. 아, 저도 참 아쉬운 게 가죽만큼은 아니더라도 가죽 반만큼은 키만, 키만 좀 잘 컸으면 얼마나 좋겠나 싶습니다. 가죽이 너무너무 잘 큽니다.
요 막 땅이 좋은 건지 요 목련도 막 어, 하늘 높은지 모르고 이렇게 막 얼마나 잘 자라는지. 이거는 왕딸기, 어, 왕딸기를 어, 원래 작년에, 작년 가을에 심었는데, 작년 가을에 아니고 작년 봄이네요. 하면 일 년 됐네. 그 원래 뭐, 뭐 딸 엄청 맺었던데, 어, 먹을 수 있을지, 어, 맛있는 딸을, 왕딸기를 먹을 수 있게 해줄런지, 어, 얘네들을, 어, 한테 답이 있고, 음, 또 맛있는 거 내주면은, 어, 너무 고맙게 잘 먹고 <laughs> 수국 몇 개 심었는데 얘 꽃, 꽃 맺었습니다. 요렇게. 음, 그리고 여기에만 어제 대대적인 공사했습니다. 여기 거름짜리였는데 거름 뭐 나무 둥그리 막, 막 둥그리 나무 막 재놨는데 엉망진창인데, 아, 막 마음 먹고 어제 막, 아, 삼촌 신랑 다 불러가지고 막 완전 대대적으로 공사 다 했습니다. 요 나무 밑에요 막, 어. 속이 시원합니다. 얼마나 밀어놨던 일을. 이게 이게 막 거름짜리 둥그리 나무 재놨지 막 나무가 썩어가지고 막 밑에 보니까 벌레들, 어, 완전 천국이었는데 어제 내 때문에 이, 어, 벌레 녀석들을 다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습니다. 트랙터 가가 노타리 치라 거름 넣어라 막 했는데요. 나무 밑에라서 딴 거 심을 거는 없고, 어, 저, 이 뭐, 머구, 머구 자는 그늘에 반그늘에 되니까, 어, 종목은 좀 생각해보고 여기다 좀 심고, 얼마나 깨끗하고 막, 어, 마음이 상쾌합니다. 얼마 치우고 나니까. 대대적인 공사 어제 했고, 이렇게. 여기는 또 파밭, 파, 파는 넉넉하게, 어, 먹을 수 있었는데, 어, 지금 파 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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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앗을 맺기 위해서 이렇게, 이렇게 꽃이, 꽃을 피워주고 이제 씨앗을 맺고 있습니다. 파도 정말 이뻐요. <laughs> 파꽃도 왜 이렇게 이쁜지. <laughs> 파꽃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? <laughs> 이렇게 요 낮에 되면은 지금 아침이라서, 어, 벌이 없는데 낮에 되면은 막 온 들판에 벌이 다 와가지고 막 영양양양양양 앉아서 지켜보면은 막 벌이 한 장도 없습니다. <laughs> 이것도 꽃이라고. 우와, 벌들이 <laughs> 이쁩니다. 이뻐. 파꽃이 보셨나요? <laughs> 무심하게 지나쳤던 파꽃들. 음, 파도 농사지가 먹으니까 사, 어에다가 파 떠, 어, 이 시기가 맞아가 파 좀 사가 먹으면은 확실히, 어, 맛이 다르더라고요. 조선파하고 다 조선파니까 씨앗 받아가 또 뿌리고 씨앗 받아가 또 뿌리고 <laughs> 조선파니까 맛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.
어, 이제는 요 뒷마당으로 왔습니다. 뒷마당 이렇게 며칠 전에 비가 와가지고 요 나무들을 좀 많이 심었습니다. 달리아 등, 어, 저 수국 등 다 옮겨다가 이쪽으로 다 심었습니다. 음. 얘도 꽃이 엄청 예쁜데 지금 맺어갖고 이렇게 이렇게 다 옮겨다 심었습니다. 이렇게 벽 쪽으로. 얘는 어, 계란 껍질 이렇게 말라가 부숴가지고 거름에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이렇게 찔레도 한 포기 심고 이렇게 이렇게 다 심었습니다. 옮겨 심었습니다. 벽 쪽으로. 공사는 늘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정원 가꾸기. 요 펜스, 어, 울타리 펜스. 요 우리 딸이, 우리 공주가 어, 거금 들여 가지고 어, 택배로 보내주었습니다. 어, 뭐 해외 배송이다 이렇게 하면서 막 오래도 걸리더만은 어, 한, 한 무디도 안 오고 막 뜨덤뜨덤 뭐 세금 때문에 관세 때문에 그렇다 하면서 막 새 무디기로 막 와가지고 어, 펜스를 쳤습니다. 음, 요 앞에 요는 어, 앞에 있던 녀석들은 다 뒤로, 달리아들은 뒤로 가고, 매발톱 야도 끝, 끝, 끊임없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. 이 지금 아침 햇살을 받아 가지고 화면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화면이. 음. 이해를 좀 해주세요. 그리고 요거 재활용, 재활용했습니다. <laughs> 전구 우리 집에 어, 며칠 전에 전구 어, 얘가 너무 높아 가지고 우리 집 천장에 비해 가지고 처음부터 어, 잘못 따라 가지고 어, 하, 갈아야지 갈아야지 하면서 베르다가 베르다가 아, 전구 배, 한 천장에 딱 들어붙는 거 어, 교환하면서 우리 신랑이 빼가지고 저 한쪽 끝에 처박아 버려놨더라고요. 아, 요 예쁜 전구를 어, 무슨 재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했는데 제가 임시로 음, 임시로 여기다가 <laughs> 이렇게 박아놨습니다. 박아 꽃을 심었습니다. 이렇게. 아, 예쁘지 않습니까? <laughs> 요, 여기는 이제 꽃시장 가가지고 여기 맞는 걸맞는 이제 어, 꽃들을 이제 심기 위해서 지금 어, 연구 중입니다. 이렇게, 요렇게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개들 돌아가면서 여덟 개. 어, 여기 맞는 걸맞는 어, 어, 꽃을 심으면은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가 이렇게 이렇게 펜스를 쳤습니다. 음.
아, 공주는 펜스를 사가 보내고 우리 아들은 어, 예, 어, 야광, 야광 어, 전구를 사가 보내고 스무 개를 사가 보내고 모두 다 거금 들여가지고 어, 후원자들이 많습니다. 지원자들이 아들, 딸, 어, 신랑은 몸소 이렇게 뭐 박, 박, 박았고 이게 여자다 아니면 못 받겠더라고. 어, 그래가지고 어, 다 아들, 딸 모두 모두 고마워. 너무도 고마워. 사랑해. 그리고 요 시계꽃. 시계꽃 폈는 거 못 보여드렸는데요. 시계꽃. 얘도 나도 나도 하네요. 나도 너무 예쁩니다. 오월은 정말 아름다운 계절입니다. 이렇게 푸르고 어, 새싹이 너무도 아름답습니다. 음, 이렇게. 이렇게. 자두도 많이 열렸습니다. 이 자두 다 적가해야 됩니다. 적가해야 돼. 이렇게 쓸데없이 많이 달려가지고 하나하나 적가 다 해줘야 이제 먹을 수 있습니다. 꽃양귀비 너무나 만발하게 예쁘게 잘 피워줬습니다. 이렇게 예쁩니다. 이렇게 펜스 여기까지. 코스모스, 때이른 코스모스가 지금 오월달인데 빵긋 한 송이 피워줬습니다. 이렇게 매발톱 아직까지 자객도 저렇게, 자객까지 요렇게 이렇게 오늘은 우리 집 주변에 있는 어, 공사 중이고 공사했고 어, 예쁘게 피워준 꽃들 다시 한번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. 어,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뜨락식물이었습니다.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